일단은 1번에서 4번까지는 위에 본문에서 모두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리지 않고요. 답이 왜 5번인지를 말씀드릴게요. 기역이 지금 발표와 질의를 하는 거고요. 니은이 자유토론하는 거죠. 기역의 발표와 질의 방법은요. 각자 정해진 분량을 읽어오고 각자가 맡은 파트에 대해 발표를 하고 그에 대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니은의 경우에는 각자 정해진 분량을 정해서 읽어오고 그에 대한 자유롭게 토론을 하는 거죠. 즉, 기역에서 참여자들이 사전에 모여서 책을 함께 읽는 게 아니라요. 발표의 분량에 자기가 맡은 부분을 나누어서 읽어와야 되는 겁니다. 즉, 이거 역시 각자 읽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니은은 당연히 자신의 정해진 분량을 각자 읽어와서 자유롭게 토론을 하는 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답이 5번입니다.